네, 안녕하세요. 닥터맘마 기업부설연구소 센터장을 맡고 있는 수의학 박사 박현수입니다. 오늘은 슬개골 탈구가 있는 반려동물의 식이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슬개골 탈구란 무엇인가요?
이 반려동물의 무릎에 있는 이 작은 뼈가 과도한 물리적인 자극에 의해 빠져나가게 되고 그 자리에 다시 환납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 지속적인 자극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만성적인 자극에 의해 반려동물은 지속적인 통증을 느끼게 되고 이로 인해 다리를 든다든지 저는 행위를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관절에 좋은 영양소는 무엇인가요?
이 대표적인 영양소는 역시 칼슘과 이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라고 볼 수 있습니다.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하고 골다공증의 발생 위험을 낮춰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연 등과 마그네슘 등도 면역기능과 근육 등의 효과적이므로 좋은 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의 영양소들이 풍부한 재료는 어떤 것이 있나요?
무릎을 끊임없이 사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적인 자극에 시달리게 되죠. 식이는 이때 관절과 연골 등에 얼마만큼 효과적인 영양분을 혈류로 공급할 수 있는가가 식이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글루코사민, 엠에스엠, 초록잎 홍합, 그리고 보스웰리아 등이 있죠. 이러한 재료를 주식에 소량 첨가해 주시면 관절염 위험군 혹은 발병군에 상당히 효과적인 식이가 될 수 있습니다.
슬개골 탈구로 인한 통증 시 식이와 함께 추가적으로 해줄 것이 있나요?
실제 슬개골 탈구로 인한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된다면 이는 동물병원에서 진료가 필요한 부분이 사실입니다. 식이재료는 일반적인 약품에 비해 그 효과가 미미하므로 보조 및 관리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다리를 계속적으로 든다든지 통증이 명확하다면 동물병원의 관절 진통제와 함께 수술 등도 고려해서 기본적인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증상이 크게 심하지 않다면 식이와 함께 행동학적인 교정과 체중 조절 등을 병행해 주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행동학적인 관리 부분은 어떤 게 있나요?
이 과도하게 점프를 한다든지 뒷다리만을 사용하여 오랜 시간 동안 지탱하는 동작 등은 무릎에 부하가 많이 걸리는 동작들입니다. 이러한 동작은 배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 전후에 적절한 산책을 통해서 근육을 키워주시면 무릎 관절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관절면에 걸리는 부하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 반려동물은 사람과 다르게 네 다리를 이용해서 걷는 동물이고 뒷다리만을 이용하는 동작들에는 관절염을 유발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따라서 관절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예방적인 식단과 체중 조절, 동물병원에서의 정기적인 검진 등을 해주시는 것에 저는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